맞네. 패치해야 돼. 한 판 하면 돼.
아,
패치 20분 동안 할 거야?
<laughs> 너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죽고 싶냐?
뭐라고요?
죽고 싶냐고.
싸우지 마야. 적팀에 가비알 있어, 가비알.
어디서 목수가.
야, 찬영이 의사야, 깝치지 마.
아, 의사구나.
어디서 의병 주제. <laughs> 의사한테.
너는 HP 1로 던전이나 존나 뺑뺑이 들다 죽든지 <laughs> 말든지.
야, 우리 마을에 의사 찬영이밖에 없다고. <laughs>
뭐야, 마을 왜 이렇게 가난해?
아, 마을 건설한 지 얼마 안 됐어. 야, 주방 가게몸이야. 어쩔 수 없어.
와, 이번에 마녀 코스튬 귀엽다, 엘리.
아, 나 그거 사고 싶어. 안경 쓴 헤어. 대답 좀 해.
뭘까?
빡치게 하네. 대답 좀 하라고.
아니, 그게 뭔데? <laughs> 생각하고 있었어.
그,
뭘까 하고.
멜빵 있는 코스튬이랑 세팅.
멜, 멜, 멜,
멜빵 아닌가?
멜빈?
왜 너 어디 갔냐?
저 아닌데요?
아, 뭐야, 너 아니야?
<laughs> 저 타란데요?
그러네. <laughs>
야, 근데 이 망겜은 뭐 제대로 된 이벤트를 하는 적이 없냐? 죄다 뺑뺑이나 쳐야 되고.
이벤트 안 하지 않아? 안 했지 않았어, 할로윈 이벤트. 아, 그거 보고 존나 웃었는데. 사이퍼즈는 왜 할로윈 이벤트 안 하냐요? 이 게임 하는 것 자체가 공포라서.
<laughs> 존나.
와, 무서워라.
숨질 뻔님.
리얼. 야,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신중해졌냐?
<laughs>
포켓몬 8세대 코사노 고스트 타입이래, 씨발.
야, 그거 지금 설정 때문에 난리 났어.
존나.
설정이 그 폐수 때문에 걔 그렇게 된 건데,
응.
그것 때문에 애기들 하는 게임에 무슨 공장 폐수 어쩌고저쩌고 하냐고.
근데 그거는 전에도 있지 않았냐? XY 때도 공장 폐수 관련해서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질벅이.
질벅이.
아, 근데 8세대 이번에 총괄 디렉터가 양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나 그 사람 정말 싫어해. 아, 아무튼,
디렉터가 디자이너 아니에요?
총괄 디자이너인가?
그 뭐냐 포켓몬 디자인한 사람이 외국인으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뭐지? 색이 너무, 너무,
그럼 어느 디렉터, 아트 디렉터라는 얘기야? 아니면 무슨 게임 디렉터라는 얘기야? 무슨 디렉터야?
그러니까 포켓몬 디자인 했어. 그 사람이 이제 총괄을 했는데, 외국인이다 보니까 약간 색감이 외국 스타일로 다 바뀐 거야.
어,
포켓몬이 원래 그런 색 안 쓰잖아. 이번 애들 색깔 한번 봐봐.
음.
막 무슨 형광 핑크에 이상한 초록색에 난리가 났어.
번나빈 가게 존나 멋있던데 지난 3차 진화 봤어요?
아, 아, 난 그냥 다 싫어.
근데 나는 고스트 타입 코사노 재밌는 것 같아.
아, 나도 고스트 타입 코사노는 좋아해. 그거는 원래 포켓몬처럼 나오긴 했거든? 원래 포켓몬 고스트 타입은 설정 그런 식으로 짜니까 팬텀만 해도 애들 납치해갔는데.
음.
근데 진짜 다른 애들이 개 에바야. 네가 코사노만 봐서 그래.
나 그 되게 이상하게 생긴 애들 봤는데, 그, 솔직히, 어떻게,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 애들 두 명 봤었어.
완전 디지몬이야, 디지몬. 무슨 사과 드래곤 포켓몬도 있고,
어, 맞아. 걔가 진짜 뭐지 싶을 정도였음.
무슨 이상한 코끼리도 있고.
게임은 모르겠다. 야, 그리고 이번에 메가진화랑 제트 스킬 없앤 거 왜 그랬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싸, 잡았다. 아, 몰라. 그냥 이번 포켓몬 마음에 안 들어. 본진이 그따위로 망하니까 개빡쳐.
야, 이번에 이상해씨 없어졌다며? <laughs>
아니, 리자몽 빼고 스타팅 다 죽었어.
피카츄, 피카츄라, 이츄, 바이리.
<laughs>
버터플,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마자용 빠졌어.
<laughs> 우리는 모두 친구.
조용.
니 그 짤 봤냐? 지우는 가만히 있었는데 가지고 있는 포켓몬의 반이 사라졌네.
<laughs>
지금 오박사랑 애들 다 잡혀갈 위기라고. <laughs>
야, 야도란도 안 나온대.
하고
참.
그래, 아까 노래 야도란 뺐잖아.
그거
야, 그니까 그때 씨발 그러면 야도란 없으면 마법막이 밀로틱밖에 없는 거 아님? <laughs> 밀로틱
밀로틱은 나와, 나오냐?
밀로틱 나오냐?
럭키도 안 나옴.
아니, 푸린도 안 나와.
그러면 이제
푸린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간호사 혼자 일하는 거임.
진짜 마법방어 간호수 나와야 돼 이제.
야, 가디는 나오냐? 경찰 누구라 그래?
<laughs> 경찰도 씨발
<laughs>
야, 근데 이번 포니타 되게 이쁘더라. 유니콘 컨셉이라며.
야, 포니타 진화한 거 봐라.
진화한 거 개똥망임.
왜? 아, 진짜? 야, 이번에 그 되게 볼 주워온다는 귀여운 웰시코기 같이 생긴 애도 진화하면 족같아지던데.
족같, 진화 족같아짐.
진짜.
차라리 씨발 토게데마루처럼 진화 없는 걸로 만들던지 씨발.
R 포켓몬 있는데 R 포켓몬 진화하면 R 깨고 나옴.
아, 진짜 존나 싫어. 아, 화석 포켓몬 합체한다고. 무슨 조그레스 진화냐고.
아,
개쩐다.
가면라이더랑 헷갈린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웃겨. 포켓몬 센류도 유명한 포켓몬 연구의 권위자 오박사가 <laughs> 거짓 내용으로 논문 쓴 게 밝혀져 전에 밝혔던 관동 태생 151마리 중 약 98마리가 없는 포켓몬으로 밝혀져 논란. 씨발.
뭐 맞았는데? 아, 라이트 버블.
읍,
아, 피할 수가 없었다.
아, 얘는 멍파치구나. 멍파치. 근데 진화했을 때 좆같아짐.
아니, 니 그 검색해봐라고 마이 리틀 포니타 진화한 거.
무서워서 못하고 있어.
이름도 존나, 이름 사람들 별명 개잘 짓지 않았냐? 마이 리틀 포니타. 포니랑 존나 똑같이 생겨갖고.
야, 씨발, 이건 무슨 다리밖에 없어. 포켓몬이. 아, 이하 피하는 거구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포켓몬 존나. 조그레스 진화한다, 우리 애들 이제. 야, 전포도 리정품 있어.
설정, 야, 이거 설정 족같다, 진짜.
와.
설정 에반데? 기술 부족으로 정상 복원이 안 돼서 키메라를 만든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정현이 3파 전포 봤어? 세 번째 전포?
맞죠?
존나 이상하게 생겼어. 야, 나 그래서 임지민하고 족같은 엔트리 짜서 대결하기로 했다.
<laughs>
그래서 임지민이 내 에이스 포켓몬 이지랄하면서 그 제트기 드래곤 포켓몬 있잖아.
예.
그러면서 얘 내 에이스 이지랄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 코끼리 사진 보내면서 나는 얘 이랬더니 걔가 이길 수가 없네.
<laughs>
야, 코끼리 거다이맥스도 있다고.
야,
전당.
왜 펭귄 핑구같이 생긴 애가 있어?
야, 그 존나 웃겨. 그 뭐지? 이번에 소드실드에서 삭제된 포켓몬 팽태자. 새로 추가된 포켓몬 그 펭귄.
씨발, 씨발 엠페르스 내놔. 씨발 놈들아. 1년간 엠페르스 내놔라.
아야, 아야, 아야. 아, 나 뭐 맞았냐? 아니, 왜 이렇게 날 싫어해? 야, 봤어? 정연아, 나 봤어? 끔살당했어.
봤어요. 촬영한 거 봤어요.
피할 수 없었어.
야, 파치리스 삭제된 게 말이냐?
야, 그 박세준 선수 트위터에 점점점만 올려서 파치리스 또 떴잖아.
아,
와, 존나 불쌍해.
이제 박세준 선수는 <laughs> 파치리스 없이.
야, 이게 무슨 과일 포켓몬이야. 씨발 과일 뭐 껍질 아니냐 이건?
아, 걔가 진화가 두 가지야.
뭐야 이게?
한 가지 공격형이 그 날개 핀 사과고, 그 뭐지, 뚱뚱한 사과가 방어형 진화야.
응, 걔 마음에 안 들어.
야, 완전 지금까지 포켓몬 디자인한 사람들이랑 완전 다르지 않냐, 진짜로? 너무 심해. 된다. 나 죽여버리겠다. 거기 커먼.
아, 근데 되게 졸린 여우같이 생긴 포켓몬은 귀엽다.
걔도 진화 거지 같아.
빡쳐. 얘는 다 진화해서 족같아지네.
그리고 1세대에 진화 없는 단일 포켓몬들을 리전폼에서 진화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아니, 능력치 조정한다면서 스타팅 없앨 거면 깔끔하게 다 없애던지 또 자몽, 씨발. 리자몽 미쳤나봐, 리자몽한테.
레알.
있어요, 오늘?
아니, 리자몽은 무슨 메가 진화도 두 개고 거다이맥스도 하고 삭제도 안 되고 뭐야? 아,
야, 건물같이 생긴 포켓몬 이게 점포야 혹시?
아니야. 그거 이름 포켓몬이야.
안 해요.
걔도 거다이맥스 있어. 걔 거다이맥스 하면 소드실드에 제일 큰 타워 있거든? 그거랑 똑같이 변함.
아니, 그건 이미 포켓몬이 아니잖아. <laughs> 건축물이지. 어이없네.
라프라스도 거다이맥스 있고
음.
크랩도 거다이맥스 있는데 크랩 존나 개거품 물고 있어.
야, 3D 모션은 왜 이래? 이럴 거면 그냥 도트 찍지 왜 굳이 3D로?
아이폰이야.
아야. 어, 타라 또 나 죽이러 온다.
저,
윤학.
해, 해.
개웃겨. 야, 모크나이트 스핏이 70인데 이번에 나온 나무 포켓몬의 그 고릴라같이 생긴 애가 스핏이 95래. <laughs> 씨발.
죽었다.
뭐야 이게 게임.
한약 끝나겠다.
음. 야, 아차모드 없어져? 헐.
아니, 스타트 다 잘렸다니까? 소자몽 빼고.
미친 거 아니야?
그놈의 리자몽.